네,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문제는 계산은 과정은 없어요. 계산 과정은 없는데 이제 문제를 해석하는 능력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그런 문제입니다. 일단 볼게요. 집합 1, 2, 3, 4, 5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2인 부분 집합 2개를 선택한다. 원소의 개수가 2개인 부분 집합은 총 5 combination 2가지가 있을 거예요. 원소의 개수가 2개인 부분 집합 이만큼 있겠죠. 여기까지는 뭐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만큼에서 또 선택을 합니다. 근데 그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같지 않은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같은 집합을 선택을 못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단 5C 2가지는 몇 개가 있냐면 5, 4, 2, 1 가지 해가지고 10가지가 있습니다. 이 10가지 중에서 우리 같은 집합 말고 다른 집합을 서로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0가지의 서로 다른 그런 집합이 생겨 있는 거예요. 여기 안에는 원소 2개가 들어가 있겠죠. 그런데 그냥 여기서 10개에서 그냥 2개를 선택하면 게임 끝나는 겁니다. 뭐냐? 10개에서 2개를 선택하면요, 여기 있는 집합들은 모두 다 서로 다른 집합이에요. 똑같은 거 똑같이 선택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르게 일단 들어가 있는 10개의 원소의 개수가 2인 부분 집합 중에서 또 두 가지만 선택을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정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5, 9, 45. 정답 45가 나오는데 이거 은근히 오답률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해석하는 그 능력 조금 더 이제 <clears throat> 키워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풀 수 있는 거 정도만 먼저 풀어놓고 그 이후에 천천히 생각하다 보면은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2개인 부분 집합부터 몇 가지지 생각을 한 다음에 어차피 그 10가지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집합, 두 개의 집합 선택한다? 그냥 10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면 되는 거구나. 근데 서로 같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말만 조금 바꿨을 뿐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개를 선택한다 와 같은 말인 거죠. 선택할 때 두 집합이 서로 같지 않은 경우, 서로 다른 두 집합을 선택할 경우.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요, 말 바꾸기를 여러 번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도 바꿔보고 저렇게도 바꿔보고, 얘는 서로 다른 두 집합을 선택할 경우로 바꾸면 훨씬 더 풀기가 편한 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